4시간 넘게 검사 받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선 이 검사는 16가지로 분류해서 다정성, 안정성, 지배성, 정열성, 대담성, 예민성, 공상성, 도덕성, 신뢰성, 실리성, 진보성, 자기결정성, 자기통제력, 우울감, 불안감, 사고력 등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결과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고 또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한 형태의 검사였다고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다들 결과가 어떻게 나왔든지 거기에 뭐 매일 필요는 없으니까 편안하게 받아들이자고. 또 그 가운데서 새롭게 뭐 깨닫게 되는 게 있다면 통 크게 다들 받아들이고. 알겠지?
네.
소시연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불안감, 정서 안정성, 그리고 자기결정성 이 세 가지 항목이 굉장히 낮게 나왔습니다. 본인은 태어났을 때부터 소심했다고 적으셨던데요. 물론 사람은 선천적으로 태어났을 때부터 갖고 있는 기본 기질이나 성향이 있는 것은 맞지만 평생 그 성향을 갖고 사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자라가면서 성격이 정반대로 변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변화는 우선 기본적으로 환경이 가져다 주죠. 가정이 어떤 분위기인지, 학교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어떤 친구들과 어울리는지. 근데 환경보다 더 중요한 건 본인이 얼마나 인지하고 변하려고 하느냐입니다.
근데 저희 집안 다 소심해요. 뭐 아빠도 의사결정 못 하시고 엄마는 맨날 서운해하시고 저희 집 개도 소심해서 짖지도 못해요.
개들도 원래 주인 성격 닮아갑니다. 개 이름이 어떻게 되죠?
심이요. 심이.
시미는 무슨 뜻이죠?
그냥 심이요. 소심이.
우선 소시연 씨에게 두 가지 해결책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소시연 씨는 좀 더 당당해져라, 자신감을 가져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네, 맞아요. 다들 저한테 쫄지 말라고 제발 좀.
네, 그게 바로 제가 드리는 첫 번째 해결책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다른 해결책은 그냥 지금까지 살아오신 대로 그냥 지내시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소심하게요?
네. 다른 사람의 결정을 따르고 수동적이고 추종적이고 그런 라이프가 그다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정말요?
문제는 리더를 잘 만나야겠죠.
리더 회사에서요?
회사에서든 가정에서든요. 오히려 소시연 씨 같은 분은 제대로 된 리더만 만난다면 삶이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어, 정말요?
근데 문제는 제대로 된 리더를 못 만났을 경우에는 그때부터 근심이 생기고 정서가 불안해지고 심지어 스스로 죄책감까지 들게 됩니다.
네, 맞아요. 뭔가 일이 잘못되면 다 제가 잘못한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권하고 싶은 해결책은 소시연 씨가 좀 더 담대하게 변하는 것도 좋겠지만 좋은 리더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교회 다니세요?
네, 제가 보통 이렇게 신앙적으로 상담을 하진 않지만 소시연 씨에게 뭔가 꼭 필요한 것 같아서요. 회사에서 사장님을 위해 기도하세요. 그리고 가정에선 아버지를 위해 기도하시고 교회에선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하세요. 그리고 결혼하게 되시면 그 남편을 위해서 꼭 기도하세요. 그리고 그분들을 지금처럼 쭉 따르면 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거 결과 나온 거 먼저 좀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김민선 씨는 우선 정열성, 성실성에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어요. 근데 반면에 신뢰성, 실리성, 지배성에서는 독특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뭔데요?
우선 다른 사람을 신뢰하는 퍼센테이지가 0%로 나왔습니다.
맞아요. 나 딴 사람 잘 안 믿어요.
그리고 지배성에서는 94%가 나왔습니다. 달리 말해서 복종성에서는 6%라는 얘기죠. 자기주장적, 공격적, 독선적, 경쟁적 성향이 매우 강하세요. 그러다 보니 계속해서 사람들과 의견 충돌이 있게 되고 장기적으로 대인관계의 폭이 굉장히 좁아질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뭐 어쩌겠어요. 난 틀린 건 보고 못 참겠는데. 전 제 할 말은 다 하고 살아야 돼요.
맞습니다. 할 말 다 하고 살아야죠. 그렇지만 보통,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어느 정도 때와 장소를 가려서 말을 해야 되는데 김민선 씨는 거의 거침없이 본인 의사를 주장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걸 당신이... 아니, 그 상담심리, 그 뭐야. 아니, 선생님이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내가 그러는지?
결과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어디 좀 봐보자니깐요. 그 혼자만 보고 말로 해주니까 답답하네, 그 참.
김민선 씨는 우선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줄 필요가 있으세요. 그리고 먼저 다른 사람 입장에 서서 조금 더 고민해보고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은혜 씨는 우선 공상성, 창의성, 외향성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정말요? 그럼 좋은 거죠?
꼭 좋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우선 주은혜 씨는 순진하고 천진난만한 성향을 가지고 계시지만 반대로 단순하고 또 세상 물정 모르고 현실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동체 생활에서 큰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진짜요? 나 공동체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그리고 너무 감정 기복이 심하시기 때문에 너무 슬프고 우울하거나 갑자기 또 너무 기쁘고 흥분하거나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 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뭘 고쳐야 돼요? 고칠 순 있는 거예요? 뭐 약이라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말해주세요.
네, 우선 말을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을 줄이라고요? 오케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기쁠 때 기쁨을 표현하시는 걸 좀 자제하시고 본인이 기분 나쁠 때 그것 또한 표현하는 걸 좀 자제하셔야 합니다.
그걸 어떻게 자제하지?
제일 좋은 건 말을 많이 안 하시면 됩니다. 한 번 생각할 걸 두 번 생각하고 또 두 번 생각할 걸 세 번, 네 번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말씀하시면 됩니다. 주영광 씨는 진실성, 신뢰성, 도덕성에서 확연히 낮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진실, 신뢰? 그게 정확히 뭘 뜻하는 건데요?
우선 주영광 씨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큰 신뢰를 못 얻을 가능성이 높다고 나왔어요.
네? 제가 신뢰를 못 얻고 있다고요? 왜요?
우선 다른 곳에서 타인에 대한 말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나에 대한 얘기도 딴 데에 가서 이렇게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고 또 더 나아가서 그 내용 자체가 대부분 부정적인 것이다 보니 상대방으로부터 신뢰를 잃게 되는 거죠.
내가 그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나?
그리고 기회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오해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
기회주의? 그건 또 왜?
사람을 대할 때마다 일관적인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 사람에 따라 주영광 씨의 모습이 때로는 심하게 다정하고 때로는 심하게 냉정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안 좋은 시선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아니 뭐 내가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거 제대로 된 검사 맞아요?
설필립 씨는 성실성과 자립성에서는 최상위에 속하는데 다정성과 외향성에서는 최하위를 기록하셨어요. 설필립 씨는 조금 더 사교적이고 또 다정다감하실 필요가 있어요. 과거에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상처와 또 갑작스럽게 집안이 어려워지면서 온 환경 변화가 주 원인인 것 같은데요. 좀 더 표정을 밝게 하시고 억지로라도 웃거나 미소를 띈다면 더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을 좀 더 오픈할 필요가 있어요. 자립적이고 개척적인 면은 강하지만 반대로 독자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 혼자서 모든 것을 생각하고 결정하는 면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기적으로 비춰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신에 대한 얘기뿐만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얘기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너의 인생은 너의 인생이다라는 마인드를 버리시고 우리 모두의 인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쉬울 겁니다.
가끔은 업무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매우 사소한 일상의 부분들까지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큰 변화가 있을 겁니다.
매우 사소한 일상이란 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 오늘 다른 사람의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아니면 갑자기 먹고 싶은 음식에 대해서, 또는 보고 싶은 영화에 대해서 먼저 나누고 그리고 상대방의 관심사도 물어보는 그런 일상적인 대화가 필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송지혁 씨는 지금 모든 항목에서 굉장히 균형 있는 결과가 나왔어요.
아, 그래요? 그럼 좋은 건가요?
안정적인 거니까 좋은 거겠죠.
그래도 특별히 어떤 항목에서 점수가 높거나 낮거나 한 건 없나요?
네, 특별히 높은 것도 없고 낮은 것도 없어요.
아, 그래요?
보통 많은 분들이 한 특정 분야에서 높은 점수가 나오는 걸 원하세요. 예를 들어 자기 통제력, 또 사고력, 다정성, 자기 결정성 같은 것들이요.
네, 저도 그런 게 하나라도 좀 높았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이 검사에서 정말 재밌는 사실은 특정 분야에서 점수가 너무 높으면 다른 한쪽 분야에서 점수가 너무 낮을 수 있다는 거죠.
아,
보통 사람들이 다들 본인의 장점을 키우려고 노력은 하지만 반대로 자신의 단점에 대해서는 고칠 생각을 안 해요.
아,
더 리더십을 키우려고 하고 더 담대해지려고 하고 결정력 있는 사람이 되고 그렇게 장점을 키우려고 하지만 반대로 자신이 비판적이고 남을 의심하고 무관심하고 인내가 없고 의존적인 그런 단점들은 좀처럼 줄이려고 하지 않죠.
맞아요. 그런 것 같네요.
그런 부분에서 송주혁 씨는 매우 훌륭하신 겁니다. 딱히 특출난 장점이라고 하면 이 결과에서 보여주는 건 없어 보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치명적인 단점이나 부정적인 면이 없다는 것이 정말 놀라운 결과죠. 사실 그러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도 회사 같은 데서는 어느 정도 장점이 보여야 뽑고 그러지 않나요?
네, 한때 그랬었죠. 근데 이제 대기업이나 웬만한 회사 인사처에서는 다 알아요. 특출난 분야에서 유능한 사람이 한 회사에서는 더 큰 파장을 일으킨다는 것을요. 이미 통계가 말해주고 있죠. 오히려 여러 분야에서 단점이 없는 사람이 모든 면에서 롱런하고 또 장기적으로 회사에서 큰 역할을 해준다는 걸. 예민주 씨 같은 경우에는 우선 다른 것보다 예민성과 불안감 항목에서 유난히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제가 좀 예민해요.
그런데 그걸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수 없는 게 대부분 그 예민함과 불안감이 가정에 대한 책임감에서 오는 거거든요.
맞아요. 저는 제 아이들이 최우선이에요.
네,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잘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한 가지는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예민주 씨가 너무 자식들에게 초점이 맞춰졌기 때문에 남편에게 더 소홀해지고 무관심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결과를 보면 배우자에 대한 애정이나 관심 그리고 희생 점수가 상당히 낮아요.
아니, 저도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요. 남편이 하도 가정에 신경을 안 쓰니까 사실 제가 더 서운해요. 항상 가정은 뒷전이고 회사는 교회밖에 모르고.
맞습니다. 서운한 게 당연한 거고요. 그렇지만 그 부분은 남편분이 바뀌셔야 할 부분이고요.
그럼 이런 얘기 제 남편한테도 해주실 건가요?
우선 저는 지금 예민주 씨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민주 씨가 아무리 남편에 대한 서운함과 불만을 계속 표하여도 남편이 달라질 건 없습니다.
맞아요. 달라질 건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반대로 남편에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남편 의견에 동의를 해주신다면, 지금 고사명 씨 성격이라면 그런 예민주 씨의 행동에 대해 더 미안해하고 죄책감까지 느끼며 더 잘해주실 겁니다.
아니요, 전 그런 건 못해요. 지금도 겨우겨우 참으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고사명 씨 같은 경우는 정열성과 또 대담성 항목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으셨는데요. 사업가로서는 대담하고 또 모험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반대로 고사명 씨를 따르는 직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고 버거울 수 있습니다.
뭐 따라오기 힘들 수 있겠지.
근데 회사라는 조직이 어차피 위에서 정한 결정에 대해서 따르고 움직이는 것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는 하지만 근데 문제는 고사명 씨의 가족입니다. 가족들은 특히 고사명 씨의 배우자인 예민주 씨는 고사명 씨와 조금만 더 소통하고 의견을 서로 나누길 바라는데 너무 일방적으로 일을 추진하면 나중에 더 큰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게 됩니다.
아니, 나도 웬만하면 말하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 우리 마누라가 내가 하는 일을 다 싫다하고 반대하고 그러니까 안 하게 되는 거지, 사실.
네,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의사결정에 있어서 아내와 상의를 먼저 하신다면 설사 와이프의 의견대로 되지 않더라도 의사결정에 있어서 내 의견을 물어봤구나 하는 것에 대해 본인이 존중을 받고 있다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민푸삼 씨는 지금 사실 결과로만 본다면 사실 어떻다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인성검사 너무 어렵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합니다.
민푸삼 씨는 지금 여러 가지로 답답해하는 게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한국말이 많이 힘드시죠?
한국말 어렵습니다.
민푸삼 씨가 평소에 항상 하고 싶었던 말, 한국말로 표현하기 어려웠던 말 있으시죠? 그런 거 지금 가장 편하신 언어로 말씀해 보세요.
제 나라 말로 합니까?
네, 말씀하세요. 괜찮습니다.
지금 합니까?
네, 하세요.
Nanay bukan turamang tiuran tua Korea. Nomata bukan Korea keopaksi itu maniantus. Siang tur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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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pata turan sentu. Nanay bukan turamang tiuran tiwa Korea. Bukan Korea keopaksi itu taramang ti turan tia. Parateko koro kakre teo. Pereto sekai tu okchuentu komta turamang tu situ mito mama papa sukai tu is contarero. Dodoma papa ana papa turasuretu otatu teretu papa sakai tu pereto chutu komta nakoto kata ekrotu stretretu chambai tu kuretu streru apai tu sutu paruk sucretu litu petu compra tu itu waturantu bitu paikrutu chamai tu pu Bombeiro, bombeiro, bombeiro. Escrato bombeiro.
어떠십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